봅시다. 우리가 오늘 배우려고 하는 주제는 과학 육십팔 쪽, 육십오 쪽에 있는 날씨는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하려고 해요. 선생님 사진을 하나 보여줄 건데 한번 차이점을 우리 친구들이 한번 봐보세요. 네. 자, 이거 천구백팔십 년대 일 학년 입학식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일 학년 우리 거성초등학교 학생들의 입학식 모습이에요. 차이점이 뭘까? 뭐가 달라졌을까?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어떻게 마스, 이 마스크만 바뀐 것 같아? 또 다른?
사람의 수.
사람의 수? 물론 학생 수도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선생님이 십 년 전에 이 학교에 근무했을 때 선생님이 한 번에 스무 명이 넘었었어. 그리고 백 명이 넘는 학교였었는데 지금 학생 수는 줄었어. 그거 말고 뭐 달, 달라진 모습이 코에 항상 나와가지고 일 학년 입학식의 아이들의 기본 필수품이 바로 여기 차고 다니는 네, 손수건이었어요. 뒤에 고개를 끄덕 이렇게 돼버린 이유는 뭘까? 이렇게 시대적인 모습이 바뀐 모습이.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그래, 코로나도 그럴 거야. 코로나가 아니어도 우리 코로나 이전에도 사실은 서울 같은 곳에서는 마스크가 필수품이었어. 어떻게 변화된 걸까?
그럴까?
응?
어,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계속 배워서 그렇게 말을 하지.
미세먼지.
미세먼지랑 이런 날씨의 기후의 변화 때문에 이런 일 학년 입학식의 모습이 변화된 거잖아, 그치?
응.
앞으로 세상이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일 학년 입학식의 모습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변화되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어, 방독면을 쓰고 다녀요.
어떻게 됐을까? 네, 맞아요. 우리가 지금 단순히 마스크를 쓰는 문제가 아니라 방독면을 쓰고 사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수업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날씨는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라고 하는 주제가 돼 있는데 선생님은 이거를 교과서를 조금 재구성해가지고 변화된 날씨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하며 표현해보자고 선생님 교과서를 좀 재구성을 했어. 내용을 좀 바꿔버렸거든. 그래서 단순히 날씨가 아니라 우리, 우리 세상에 지금 변화된 날씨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 우리 세상이 어떻게 될지를 한번 예측해보자고 하는 활동을 한번 해보려고. 날씨라고 하는 요소에 보면 기온, 습도, 기압, 풍량, 풍속, 강수량과 같은 용어들만 해당이 되는데 이 내용만 가지고 하기에는 우리가 조금 너무 이 내용과 맞지 않아서 다른 데를 좀 뒤져봤더니 초등학교 과학사전에 보면 한 지역에서 그날 그날의 대기 상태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세먼지나 이런 각종 것들도 다 우리가 초등학교 우리 과학 시간에 다 아우러서 하려고 선생님이 날씨 요소에 포함시켜버린 거야. 날씨를 모르면 어떤 일이 생길지 우선 알아보고, 그 다음에 변화된 날씨가 어떤 것들이 있고 그로 인해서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지 한번 알아볼 거고, 세 번째는 현재와 미래의 날씨 지수로 우리가 한번 예측해보는 활동을 해서 발표까지 하는 활동을 한번 해볼 거야. 혹시 일기예보 본 경험들 있어요?
네.
어, 어때, 어떤 때 봤어, 선생님?
저 토요일 날 늦잠 잤을 때, 늦잠 잤을 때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왜 봤어요? 늦잠 잤는데 왜 일기예보를 봤을까?
그냥 엄마가 보라 해서. 날씨.
현장학습 갈 때 날씨 알아보려고 그런 것 때문에 바, 본 적이 있었어? 다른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
어떨 때 봤어? 괜찮이는?
밥 먹다가 어, 엄마가 갑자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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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더라? 뭐 어떤 채널 틀길래 그냥 이 밥 먹으면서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갑자기 또 그 일기예보 나오면서 이거 그거 뭐 오늘의 날씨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또 다음 날씨는 그랬는데 또 다음 날에 봐보니까 하나도 안 맞았어요.
네. 네. 일상생활에서 혹시 날씨를 모르고 지냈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무엇이 있을지 선생님이 원래는 저기 아이디어 보드를 가져오려고 하다가 선생님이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선생님은 일기예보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서 자주 일기예보를 꼭 봐. 우리 친구들은 지금 잘 안 보고 지나갔다고 하지만 선생님한테 일기예보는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였어.
비가 오지?
조금 이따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가 일기예보를 모르고 지냈을 때 어떤 문제점들이 생길까?
음.
힘들어. 고민해야 되고.
음.
음.
눈이 많이 오면 학교를 취소.
우리 네.
취소될 수도 있대요.
네. 어쨌든 여행이나 현장학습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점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 거지? 여기 강찬이가 해줘볼까? 강찬이가 여기서 하나만 얘기해 줄래요? 나머지 선생님이 정리해 줄게.
비가 오는데.
방학에 가벼운 옷을 입고 나갔는데 눈이 와서 다시 집에 들어가서 다시 옷을 입고 나갔는데 해가 떴다. 농사 같은 걸 하려는데 눈이 와서 농사가 망한다.
네, 옷차림에 관련된 내용들이 내용이지, 그치? 오늘처럼 이렇게 아침부터 비가 오는 날씨는 다 우산을 준비해서 올 거야. 일기예보를 안 봐도. 하지만 그런 상황이라 일기예보를 보지 않고 학교에 왔는데 갑자기 오후에 비가 왔을 때는 우산을 안 가져와서 생기는 문제점들도 발생을 하지. 또 우리 미세먼지 관련된 것도 많이 있잖아, 그치? 미세먼지 요즘 지수도 많이 나오는데 그거에 관련해서 준비를 하지 않으면 나왔을 때 자기 우리 변화된 날씨가 뭐가 있고 어떻게 되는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세 가지를 준비했어. 사라진 사만사원과 사만사미와 벌들이 사라진다면이라고 했는데 영상이 원래 조금 길어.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게 영상을 짧게 일 분 이내로 간략하게 편집을 해왔어.
춥고 나흘은 따뜻하다는 우리나라의 전형적인 겨울 날씨 삼한사온이 요즘은 실종됐습니다. 이달 들어 연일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은 무엇인지.
추위가 풀리나 싶다가도 그 기세가 다시 강해지는 원인은.
기후 변화로 인해서 북극이 녹으면서 여기에 있는 찬기를 밑으로 내려보내서 우리나라 아시아 쪽에 삼 일은 춥고 사 일은 따뜻한 날씨가 반복되는 기후가 와야 되는데,
한 달은 춥고.
삼 일은 춥고 사 일은 미세먼지.
아, 삼 일은 춥고 한 달은 덥다. 어, 새로운 뭐라고? 삼 일은 춥고 사 일은 미세먼지.
사 일은 미세먼지.
네.
미세먼지 신조.
삼한담이라는 신조어가 등장했습니다.
미세먼지 신조.
나흘이 미세먼지로 가득하다는 말입니다.
컴컴한 게 많아가지고 꿀 당신은 꿀을 모아오지만 날아다니는 벌에 쏘일까봐 무서웠던 경험이 있을 거야. 그래서 벌이 없었으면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 일을 하러 나간 꿀벌들이 돌아오지 않아 군집들이 사라지고 있는데 이런 일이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대. 이걸 군집 붕괴 현상이라고 불러. 이 현상의 명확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주장이 있어. 첫 번째로 지구온난화야. 지구의 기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꿀벌은 온도에
이 모든 상황들이 바로 우리가 이 기후 변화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점들인 거겠지. 우리 날씨 변화로 일어나는 변화들에 대해서 우리 한번 친구들이 한번 얘기해 볼까? 어떤 문제점들이 있을까? 우리가 지구, 너희들 선대 담임 선생님하고 수업 많이 해봤잖아, 그치?
빙하가 녹아서 고대 바이러스가 나와요.
빙하가 녹아서 고대 바이러스가 노, 그, 나오고 있지, 그지? 지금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상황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걸 우리 교과서에 날씨 지수 만들기가 있어. 근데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변화된 날씨가 우리 생활에 어떻게 날씨 지수를 변화시킬지 한번 만들어보는 활동을 할 건데, 자기가 앞으로 기후가 긍정적으로 변할지 부정적으로 변할지 그거는 자기가 상상을 해가지고, 물론 우리 인간이 노력을 많이 해서 긍정적으로 변화되면 더 나은 날씨 지수가 나올 거고, 만약에 우리 인간이 그런 노력을 덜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부정적인 변화로 나타나가지고 더 나쁜 날씨, 날씨 지수가 만들어질 거야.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
너 책 접어. 얘들아, 책 좀 접어. 그리고 그 옆에 대.
영재는 운동지수, 승선이는, 승섭이는 등산 온도지수, 은주는 낚시지수, 광찬이는 농사지수, 차빈이는 산불지수. 아, 보면서 해야 되겠지? 네, 해볼까?
어, 설, 어, 제목은 농사지수고요.
네.
설명은 기온이 적당해서 농사가 잘 된다. 지수는 좋음, 보통, 싫음, 경고. 좋음은 날씨가 좋아서 농사가 잘 됨. 보통은 날씨.
자, 시연이부터 한번 볼까?
어, 현재 설명은 어,
네.
제목은 감기지수고 설명은 현재 감기지수 예측. 지수는 좋음은 감기에 걸릴 확률이 적어요. 보통은 감기에 주의해요. 주의는 감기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 경고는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집에서 나가지 않아요.
네, 현재, 현재의 날씨 이거지, 그지? 네.
불지수요.
네.
네?
현재와 미래가 어떻게 바뀌었을지를 얘기해 줘 볼까요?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뭐, 뭐요?
현재와 미래가 어떻게 변화될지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설명은 산불이 몇 도에서 몇 도에 일어나는지 알려줘요.
네.
그리고 지수는 일 도에서 이십 도는 산불에 불 안 피우는 이상 거의 산불이 일어나지 않고요.
네. 네.
이십 도에서 삼십 도는 산에서 조심해야 하고요.
네.
삼십 도 이상은 산에 도달하지 마세요.
네. 그러면 우리 차빈이는 긍정적으로 봤어? 미래 날씨가 부정적으로 바뀔 거라고 봤어?
부정적이요.
부정적으로? 그래서 어떻게 못한 친구들은 마무리 작성해가지고 우리 찍어서 위드랑에 올려서 다음 시간에 추가 설명을 할 거예요. 자, 선생님 요즘 그, 코, 이, 이것 때문에 공부하고 나니까 우리가 연구학교를 진행하 이산화탄소 배출을 위해서 이 친구가 지금 숨을 참고 있는 거야. 이사, 우리 인간이 이산화탄소를 뱉어내잖아, 호흡할 때. 나왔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은, 우리 거룡초등학교 학생 아이들은 선생님들하고 같이 작은 거부터 지금 실천해오고 있어. 쓰레기 분리배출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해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해주고 있는 상황이야. 그런데 우리 어른들이 해줘야 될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우리 친구들은 오 학년 사회교과에서 해서 담임 선생님하고 같이 추가 보충 수업을 아마 하게 될 거야. 알겠지? 다음 시간에는 우리 날씨를 가지고 그 만든 날씨에 관련된 생활용품 만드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거야. 알겠죠? 네, 고생하셨고 선생님이 아까.